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플레이모어 사이트 접속 방법 및 회원가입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컴퓨터에 브라우저를 실행해 주시고요. 주소창에 playmore co.kr, 네, 이렇게 도메인 주소를 입력하고 엔터를 쳐주시면요. 이동을 하게 됩니다. 네, 보고 계신 사이트가 플레이모어 사이트고 오른쪽에 보시면 로그인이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로그인 버튼을 누르시고 아래쪽에 회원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여기서 회원가입을 진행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메일, 비밀번호, 이름, 학교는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학번, 휴대폰 번호 등을 입력하고 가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가입이 끝난 다음에는 여기 로그인 화면으로 다시 오시고 여기에 회원 가입하셨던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회원가입이랑 로그인까지 끝내고 준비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